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가 되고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리플은 국제 결제를 위한 스테이블 코인 RLUSD죠. 리플 USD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한다고 발표를 했을 때 시장 변화를 우리는 지켜봐야 할 텐데요. 시장 변화를 가장 빠르게 볼 수 있는 지표가 뭐죠? 미결제 약정이죠. 그래서 리플이 RLUSD에 대한 테스트가 실제 개발 단계로 이어지고 있는데 언급이 되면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에 대한 의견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리플 스테이블 여파로 인해서 제기되는 이 시점에는 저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임해하는지 우리 여러분들 투자 전략을 요목조목 재점검을 좀 하면서 분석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우리 리플 홀더분들의 이번 스테이블 소식에 관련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함께 공유해 주시면 적극 반영하면서 안내 도와드리고요. 제가 이번에 후원받은 선물에 이 로또 같은 대박 정보까지 영상 중간중간에 안내드릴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영상 시청 바라고요. 제가 이거 하나 보고 영상 제작하는 거죠. 영상 하단에 엄지 따봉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의 분석 정보는 투자에 대한 원금 및 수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시장 분석에 따른 활용 방안으로서 참조의 형태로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도 1대1 투자 자문 및 투자 코칭을 하지 않습니다. 개인 전화로 1대1 투자 자문 및 투자 코칭을 유도하는 사칭에 유의 부탁드립니다. 리플 USD 출시 기대감에 이 리플 미결제 약정 규모도 상당히 빠르게 확대되고 이 데이터를 보면요. 가상자산 선물 시장 내 리플 미결제 약정은 지난 주말 10억 달러를 돌파하고 이 데이터는요, 3월달, 6월달 이후 가장 높은 수준입니다. 잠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 Open interest, 짧게는 OI라고 하는 이 미결제 약정. 이 미결제 약정이 갖는 의미 중에 하나는 이 매매 포지션에 대해서 소유하고 있다는 걸 의미를 하는데요. 해당 시장에 flag 신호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미결제 약정이 증가하게 되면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는 걸 나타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현재 미결제 약정 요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노란색 선이 리플 가격이고요. 초록색이 미결제 약정인데 이 노란색 금액보다 초록색 차트가 많다. 그거는요, 그만큼 관심이 많다는 관심도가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이때 여러분들은 어떤 걸 보시냐? 재료를 보는 겁니다. 이게 물론 기술적 반등으로 좀 볼 수 있지만 일단 이런 관심들이 어디서 생기는지 요 재료를 확인하는 겁니다. 리플 두바이 금융서비스청 승인을 획득했습니다. 요거는요, 제가 전 영상에서도 살짝 언급을 좀 드리고 했었죠. 계속해서 드디어 리플이 두바이 금융서비스청으로 인가 승인을 받고 아랍에미리트에서 서비스 확장을 본격화할 예정입니다. 자, 사진 누가 찍었는지 정말 이쁘게 나왔죠? 으리으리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승인이 리플 두바이 국제금융센터를 기반으로 UAE, 아랍에미리트 내에서 cross-border 결제 서비스 리플 페이먼츠 다이렉트를 제공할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요, 리플은 이번 승인을 통해서 아랍에미리트 자사의 enterprise급 디지털 자산 인프라를 더 넓은 고객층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되며, 이거 리플이 계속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신속하고 비용이 저렴하다, 수수료가 저렴하다, 비용도 효율적인 cross-border 결제 솔루션이 시작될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시대를 앞서서 글로벌 확장을 주는 정말 중요한 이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물꼬리 좀 트이면요, 물 들어오는 거는 뭐 시간 문제 아닐까 생각 듭니다. 그죠? 중동, 아프리카, 남아시아 등은 등등등 빠르게 성장하는 시장에서 입지도 강화될 거고요. 이렇게 되면 리플 확장 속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이 DFSA의 라이센스를 받은 최초의 블록체인 기반 결제 서비스 제공자가 되는 걸 의미를 하죠. DIFC의 혁신 허브와 협력이 가까워질 수 있다라고 풀이할 수 있습니다. 그죠? 이런 전쟁 이슈만 생기지 않는다는 말이죠. 현재 시장에는 고래들이 계속해서 대량 리플을 축적을 하면서요, 잠재적인 상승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고래들의 모습이 가격 상승에 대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다고 이렇게 좀 보는데요. 이 신뢰적인 부분 굉장히 중요하죠. 이거는 패턴, 과거 패턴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신뢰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미결제 약정과 함께 차트가 움직이면서요, 고래들의 물량이 지금처럼만 좀 들어와 준다고 하면 이 안에서 매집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결국 이 삼각형, 이 삼각 수렴 밖으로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매수를 한다고 하면 결국 끝 지점에 무조건 기존보다 큰 펌핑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여기는 고래들의 움직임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보여주고 있는 SNS 트위터입니다. 여러분들도 요 팔로우만 하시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고래들의 리플 매수 포착을 좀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계속해서 리플, 리플, 리플. 위에는 USDC, USDC, 뭐 BTC, 비트코인 뭐 이런데 보시면은 XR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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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플 계속해서 고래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건 뭐 누가 봐도 고래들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저는 챗 GPT를 좀 활용해서 인공지능 API로 리플만 자동 수집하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도 원하시는 분은요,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다 무료로 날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리플들이 최근 일주일도 안 되는 동안 약 3천만 달러 상당의 토큰을 매집을 했고요. 어제는 24시간 동안요, 5천만 리플을 매집했습니다. 자, 이 자동 수집기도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주세요. 요거는 한 번에 리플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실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전 영상에서 챗 GPT 4.0 유료 버전을 드린다고 했어요. 3.0이 아닙니다. 500분께만 무료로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현재도 좀 남아 있으니까요. 이렇게 요청 주시고요. 이것도 다 무료로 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좀 이런 식인데요. 일상생활에도 많이 쓰긴 한데 투자 자문용으로 제가 많이 쓰고 있죠. 요즘에는 초등학생부터 대학생까지 전문 직종에 계시는 분들까지 요 챗 GPT를 굉장히 많이 활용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무료로 받으시는 분들은요, 매매법이라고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요, 이렇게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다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져가시는 분이 임자죠. 자, 어떻게 쓰는지 제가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면요. 제가 모바일로 좀 해봤는데요. 요즘에는 PC보다 모바일로 좀 활용을 많이 하는 모습입니다. 자, 현재 시점의 차트 관련해서 좀 질문을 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플 투자자입니다. 현재 시점 차트상에서 삼각 수렴 패턴의 끝자락을 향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끝 지점까지 도달할 경우의 수를 어떻게 예측하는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좀 질문을 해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렸던 이 상승 패턴, 상승 삼각형의 설명이 좀 나오고 있고요. RSI, 지표까지 다 나오고 있습니다. RSI, MACD, 다음 저항선. 물론 과거 패턴은 기본적으로 좀 분석을 해야 되지만 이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예측할 수 있는 이 모든 경우의 수를 나타내주고 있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종목까지도요. 진짜냐고 하시는 분들 좀 가끔 계셔서 제가 <laughs> 챗 GPT 요 뉴스를 좀 가져왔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많이 쓰고 있습니다. 투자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고 있죠. 요거는 직접 사용을 안 해보시면 모르기 때문에 꼭 신청하셔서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챗 GPT와 코인 투자에 대해서 인터뷰 형식으로 이야기를 나누었던 요 영상을 보시고 아직 챗 GPT 4.0의 보이스 기능을 써보지 못하셨던 분들이 소름 돋는다고 하는 그런 반응들, 꼭 사람처럼 말하고 있는 모습에 꽤 충격을 받으셨던 모양입니다. 자, 이 세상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자신의 생각이 다들 하나같이 다르듯이 투자의 세계도 한 가지만의 정답은 없습니다. 그렇게 유일한 정답이 아닌 자신에게 맞는 이 해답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늘 끊임없이 공부에 노력도 하는 거죠. 그래서 노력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후원받은 이 챗 GPT도 무료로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저도 물론 무료로 받았고요. 자, 이야기가 좀 길어졌는데 자, 진짜 선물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정말 정성스럽게 오픈해드렸던 있을 때 가져가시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두 번째 제가 선물을 또 들고 왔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좀 많이 기다렸을 법한데요. 지금 구독자님들께서는요, 문자로 다음 후속 종목 언제 나오냐 이렇게 계속 문자로 주시고 계신데 나왔습니다. 벌써 업계가 들썩들썩 거리고 있죠. 리플 수석 대표 겸 고문이었던 저스틴 선, 지금 트론 창시자죠. 저스틴 선이요, 일론 머스크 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밈코인을 또 저스틴 선이 홍보를 하기 시작했는데, 자, 일론 머스크의 도지 시바이누가 있다 하면 트론 창시자 저스틴 선이 언급했던 종목, 손오공 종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는데 3만 프로 가까이 수익을 내줬던 종목입니다. 포인트를 굉장히 제가 좀 찝어드렸는데, 뭐 매수하신 분들은 당연히 정말 열혈 구독자가 되셨겠죠. 자, 이렇게 저스틴 선이요, 여기 써있죠. 저스틴 선, 이 트론 본인 트위터입니다. 본인 트위터에다가 이 손오공 종목을 그냥 바로 그냥 언급을 이런 식으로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3만 프로 가까이 갈 수밖에 없죠. 자, 다음은요, 계속해서 언급을 굉장히 많이 드렸는데요. 2만 프로 가까운 수익률을 내주었던 봉크코인입니다. 수익 인증까지 다 해주셨고요. 자, 정말 제가 알짜배기 정보들 많이 드렸네요. 2주 만에 1300% 가까운 수익률을 내주었던 플로키 종목입니다. 계속해서 뭐 언급을 드렸었죠. 2주 만에 10배 갔다라는 건 제가 뭐 자랑할 만하죠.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친절하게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까지 제가 언급을 좀 해드렸던 부분이고, 축하드립니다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던 종목입니다. 다음 후속 종목 기대되시죠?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요, 여기에 이 10위권 안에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자, 알트 코인들이 상승을 하면서 이 코인들 같이 상승할 예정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요, 엔비디아와 AI 챗 GPT와도 관련이 있고요. 챗 GPT도 언급했던 이 저스틴 선의 후속 종목, 여기 3월달 터치하고 급등해 줬고요. 5월달 터치 후 대급등, 9월 이제 10월입니다. 감이 오시나요, 여러분? 자, 여기서 여기까지 5000%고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9000%입니다. 저는 최소 이 상승 추세선 보이시죠? 화면이 모자랄 정도입니다. 3배 이상 보고 있고요. 9000%의 3배라면요, 3만 프로 가까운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은 5만원에서 10만원만 매수하셔도 로또만큼의 수익률 기대해 주실 수 있고요. 이거 뭐 솔직히 귀찮아서 문자를 안 보내시거나 매수를 안 해보시는 거죠. 그죠? 죄송하지만 5만원이요. 1억이 될지 5억이 될지 10억이 될지는 정말 아무도 모른다는 점 염두에 두시고요.
참여 방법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010-4077-4885 이쪽으로요. 대박 이렇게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한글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정말 대박 날 수 있는 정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API로 제가 자동 발송 될 수 있게, 제가 이제는요 한 분 한 분 이 문자를 보내기가 너무 힘들어서 너무 많이 와요. 요즘에는요. 이렇게 자동 발송 될 수 있게 구축을 좀 해놨습니다. 문자가 딱 한 번만 나가게 세팅을 해 놓은 상태이니까요. 만약이라도 안 온다 그러면 한 번만 더 부탁드립니다. 뭐 저장을 해주셔도 좋고요. 자, 여러분들 계좌 행복은요, 실천이죠. 실천을 기반으로 한다는 거. 이미 지나간 건 내 거 아니고요. 자, 만약에라도요, 내가 매수는 하고 싶지 않다, 근데 정보는 좀 받아봐야 된다, 이런 분들도요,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나중에 이 슈팅이 나오고 나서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그때 아, 강이찬이 요거를, 이 종목을 언급했었지라고 하면서 그것만 기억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되면서 강이찬 이름 석자만 기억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날씨가 이제 선선하다 못해 추워요. 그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일수록 몸관리 잘 하셔야죠. 감기가 제일 많이 걸리는 달이라고 합니다. 10월달이요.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뵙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